안녕하세요, 라엘입니다. 다시 돌아온 라엘의 질문 접수 및 코너. 좀 많은 분들이 해주셨는데요. 제가 어, 백팔십 센티미터 칠십사 킬로그램인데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라엘, 키와 몸무게를 알려주세요. 용기 없게. 음, 저 이분보다 키 작은 것 같고요. 게다가 몸무게 많이 나갑니다. 아, 몸무게 별로 저보다 안 나가는 편이에요. 음, 그 다음은요. 이분은 진짜 저한테 이거 접수하다가 두 번, 세 번인가 했는데, 네, 그중 하나에 악플을 적어서, 악담을 적어서, 아예 접수, 이름만, 고민만 접수되고 이름은 접수가 안 됐습니다. 아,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. 유튜브 채널에 버즈를 다시 불러서 올려주세요. 근데 이분이 앞뒤가 안 맞습니다. 노래도 별로라고 했습니다. <laughs> 아니, 그래도 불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음, 별명으로, 별명으로 틴트라는 별명이 있는 분이 썸남이 그리워요. 음, 그 사람의 성격에 따라, 아, 아, 뭐, 뭐 카톡 해보시는가 그러세요. <laughs> 저는 연애 문제는 좀 아니어가지고요. 제가 이, 아, 무슨 썸, 아, 만약 그 썸남이 좀 성격 좋고, 고, 아, 잠시만요. 어, 어, 어. 아, 그냥 들고 가겠습니다. 네, 썸남이, 만약 그 썸남이 성격 좋고 자기 자신, 신의 하나마 조용히 해라. 제가 하남이라는 개를 키웁니다. 썸남, 그 썸남이 자, 자기 자신대로 뭐 빛날 수 있게 해주는 분이시라면 뭐 카톡 해보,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음, 음, 목소리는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요. <laughs> 어, 그 다음은요. 음, 립스틱이라는 별명을 가지신 분이 남자친구가 생기고 싶어요. 그냥 뭐, 뭐, 저 같으면 좀, 어, 아까도 말했듯이 자기 자신대로 빛날 수 있는 분, 분이랑 자기를 배려해 줄 수 있는 분을 찾아보세요. 어, 제가 생각하기에는 연애란 게, 음, 뭐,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좋게 지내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. 뭐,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제, 목소리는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요. 음, 그 다음 페이지에 써준 게 리콜즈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분이, 분인데요. 어, 아까 똑같은 고민이네요. 아까 말한 것처럼 음, 대답도 똑같습니다. 아니, 그리고 뭐 여기에 추가된 된 시스템이 있는데요. 어, 제가 이거 가장 많이 한 분한테 그냥 좀 여름방학 때 좀, 좀 일 학기도 끝내, 좋게 끝낼 겸, 뭐 그분, 뭐 가장 많이 한 사람한테 떡볶이 쏠려고 그럽니다. 음, 그리고 이 컨텐츠에 이, 그냥 아예 컨텐츠로 만들어서 이걸, 이거 컨텐츠 제목을 붙이려는데, 근데 제목 꼭 추천 댓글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